당신이 안녕하세요. 로마이야기꾼입니다. 예, 오늘은요, 이 제가 아니라 저희 집사람 이 삼 차 부스터 접종을 이 하러 왔답니다. 물론 예약을 해가지고요, 오늘 찾아온 건데, 야, 그 생각보다는요, 이 사람들이 정말로 이 많네요. 이 뉴스상에서는 이 안 맞는 사람, 백신 거부하는 사람이 이 뉴스거리로 나오긴 하지만은 역시 이 대부분의 사람은 이 모두 이 맞기를 원하기 때문에 이 현장에 나와 보면은요, 이 맞으려는 사람들은 정말로 이 많은 것 같습니다.
아, 예약하는구나.
예, 이곳에서도요, 이 백신 맞는 순서는 이 한국과 거의 비슷합니다. 이 예약된 시간에 와가지고는요, 이 먼저는 지금 이 앞에 보이시는 비닐로 된 가건물에서요, 이 문진을 한 후에 그곳에서 확인을 한 후 이 번호표를 받아 가지고요, 이 다시 저 밑에로 이동해 갖고 거기에서 이제 백신을 맞고 그 다음에 일정 기간 관찰한 후에 이 집으로 귀가하는 순서죠. 예, 이곳이 바로 문진을 받는 곳이랍니다. 예, 이곳은 문진을 한 후에요, 이 주사 맞는 이 번호표를 받아는 왔는데 이곳 역시 이 기다리는 사람이 많네요. 예, 요즘은 한국에서도 이 삼 차 부스터 백신, 예, 벌써 시행하고 있지 않습니까? 이 한국과 이탈리아가 좀 다른 점은요, 한국은 이 차 백신 맞은 후 이 삼 개월 후면은 이 부스터 백신을 맞을 수 있는데요, 이곳은 아직까지는 이 오 개월로 이 되어 있답니다. 그리고 이 한국과 다른 점이라고 하면은요, 이 아무래도 이탈리아는 이 좋은 점이 이 이유에 속해 있는 이 국가이기 때문에 이유에서 공동으로 이 백신을 확보해서 그런지 이 물량이 풍부한 것 같습니다. 이 자기가 원할 때는 언제든지 이 맞을 수 있을 뿐더러요, 이 심지어는 본인의 취향에 따라 이 백신 종류를 이 선택할 수 있습니다.
그런데 이곳에서 가만히 보면은요, 이 모데나와 그 화이자를 이 맞을 수는 있는데요. 이곳에서도 일반적으로 보면은 화이자가 조금 더 선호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그러면은 이탈리아의 이 단점, 예, 나쁜 점은 예, 한국과 마찬가지로 이곳에서도 이 백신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이 당연히 있는데요. 그들이 이 표현하는 강도가 한국보다는 훨씬 더 이 강합니다. 이 거리에 나와서 이 크게 집회를 하고 경찰과 대치하고, 예, 그런 점이 이 한국과는 조금 이 다른 점이라고 할까요?
얼마야, 이렇게 하니까?
몰라. 예, 여러분, 이 오늘은요, 저희 집사람 이 삼 차 부스터 접종 이 무사히 마치고 이 집으로 돌아갑니다. 이 조만간에 저 역시 예약되어 있기 때문에 이 맞을 계획이고요. 이 여러분들도 이 백신 잘 맞으시고요. 이 어려운 이 코로나 시기 잘 건강하게 이겨나가시기를 바랍니다. 자, 여러분, 그러면은 저는 이탈리아에서 다음에 더 재밌는 동영상으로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 안녕.